<laughs> 근처 총알 박힌다?
아, 이거 봐.
저기 위에 있다. 나한테 240. 넘어가 버렸다.
저 후라이팬 버려야겠다.
집 안에 있을 것 같지?
네.
음. 우연아, 너 왼쪽 있어. 요쪽에 있어. 핑 찍어놨다.
아, 그렇게 바로 옆에?
그 능선 바로 뒤에 있어. 거기 3명 있어, 3명.
응? 어디야? 어, 나 잡힌다. 아, 나 길린데 보인가 보네.
당연히 보이지, 멀리 있으면.
그 능선 쪽에.
저 있다.
아, 화염병. 네.
현민이 네 말한 데 나왔다.
네.
싸운다, 근데.
아, 이동해야겠네요.
야, 20방향. 와, 씨발.
20방향?
어. 차 옆에 있어.
네.
차에서 차 조금 왼쪽. 그쪽 능선 뒤에 있어.
어, 확인. 쟤도 길린가? 계속 올라가네. N방향 쪽으로. 350방향으로.
차 옆에. 나온다, 동쪽. 아니다. 35방향 나한테. 둘.
아, 네, 둘이네요. 벌어져서. 아, 저 쌌어야 되는데, 그냥.
뒤쪽 누구 봐봐. 도핑.
돌았다. 쏠까요? 아, 소음기가 아니라 쏘면 안 되겠다.
어디로 돌아?
355방향 제 쪽에서 차에서 왼쪽으로 쭉 올라오면 능선 이쪽으로 산뚝 하나 있어요. 그 숲 사이로. 그거.
뚝배기 한 방.
나이스.
삼뚝이어서 안 나갔어.
아, 현민이 형이 썼구나.
아, 집 쪽으로 쟤들 내려갔다.
순천박, 원박.
예, 이동합니다.
어우씨. Help me.
기절이에요?
Help me. 나 둘 기절.
아, 형 있구나. 살리러 갑니다.
오케이. 40초. 집 안쪽에 셋 있다. 아, 진짜.
온다.
온다, 온다. 발소리.
왔다. 앞에 있어요.
아이고, 씨.
제가 살릴게요. 한 번 또 온다. 제가 살릴게요.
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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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네.
난 그냥 뛸게.
네. 5, 4, 3. 발자국 소리. 뛸게요. 아, 어디야? 뒤에다, 뒤에다, 뒤에, 뒤에, 위에. 아씨. 형 뒤에, 형 뒤에, 형 뒤에. 사생존. 한 명 남았어, 한 명. 에너지 많이 남으면 이기는 거다.
에너지 없어.
오, 나 지금 원안이네. 저 있다.
어디?
건물 오른쪽에서 발소.
바깥쪽. 340방향 쪽, N방향.
와, 막혀있어, 건물. 15방향 쪽인 것 같아. 나 나가도 되냐, 유리창 밖으로, 현민아?
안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?
모르겠어. 나오지 마, 나오지 마, 지금.
예. 현민이 형이 보는 방.
아니, 싸워야 되잖아. 약도 없는데. 나 구상 하나 있어. 그러면은, 시간이 줄어들 때쯤에 내가 뛰나갈게.
예.
현민이 약 있냐?
나 구상 3개.
약은?
에너지 4개.
오케이. 도핑 계속 해놓고 구상빨로 해. 내가 일단 달려가고 총알 한 방이라도 맞추면 이기겠지.
어디 쪽이지?
오씨.
술탄.
<laughs> 어디? 아, 밖으로 나간 거 맞네?
응, 니가 내렸어요, 왜냐?
발소리가 요 옆인 것 같아. 내가 보고 있는데.
응.
가자, 같이 가자. 가자, 간다.
아,
없다.
건물 안이다. 건물 안.
건물 안 1층, 1층 건물 안.
오케이.
던진다. 수류탄. 나이스!
나이스. 치킨. 3kill 했지롱.
나 1kill.